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제가 있는 대전에 비가 왔어요. 그런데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반 정도 되었는데요. 해가 쨍쨍 떴답니다. 아침에 들치는 비가 와가지고 요 창가에 있는 아이들도 비에 젖을까봐 창문을 이렇게 틈새 한 오 센티미터만 남겨놓고 전부 닫아놨어요. 그런데 세상에 거짓말처럼 이렇게 햇빛이 쨍 하고 떴답니다. 어저께 키핑장 다육이 아이들 물 주면서요, 이 걸이대에 있는 다육이들도 물을 줄까 말까 잠깐 고민을 했는데요. 안 주기를 정말 잘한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 있죠. 요즘은 진짜 일기예보를 믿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어제 비를 잔뜩 맞추었다면 이렇게 해가 쨍 하고 뜨면 이 화분 속에 뿌리가 뜨거워서 난리가 났었겠죠. 자, 이렇게 걷었습니다. 걷었는데 여기는 이제 그 덮개에 물 빠지라고 구멍을 내는 통, 통해서 한두 방울 떨어진 것 같아요. 어쨌든 가쪽에 있는 아이들도 비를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렇게 날씨가 또 아침에 해가 딱 떠가지고 쨍쨍 지금 이마가 뜨거울 정도로 그렇습니다. 덮개 열면서 물방울이 떨어져서 조금 다육이 얼굴에 한두 방울 떨어진 거 이외에는 하나도 안 젖었어요. 저도 지금 오늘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처음 나와보는 거거든요. 어저께 자리 바꿈을 조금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햇빛 좀 못 본 아이들하고 제가 이 호피 방울 복랑금도 이렇게 내놨답니다. 이제 완전 노숙을 시켜서 한번 키워보려고 해요. 바로 창 앞에서 햇빛 적응 훈련도 시켰고 물도 충분히 먹었고 해서 그렇게 밖에서 이제 키워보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요 홍옥이나 요 키 낮은 아이들, 키 낮은 화분들을 햇빛이 이 큰 아이들한테 가려가지고 햇빛을 못 봤어요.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웃자라는 성향이 있어서 이렇게 좀 햇빛 쪽으로 키가 낮은 아이들을 일, 일렬로 이렇게 한번 나왔답니다. 여기도요. 이렇게 키 낮은 아이들을 앞쪽으로 해서 어, 어떤 방향에서 이제 해가 오더라도 조금이라도 햇빛 혜택을 받으라고 이렇게 내놨는데요. 이게 덮개로 인해서 너무 촘촘하게 다육이를 넣다 보니까 열고 닫고 할 때 다육이들이 다쳐요. 여기 있던 블루엘프가 좀 많이 얼굴이 다쳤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앞쪽으로 놨답니다. 여기 얼굴이 이렇게 상했죠. 요게 그 저 덮개를 이렇게 걸고 있는 요 고리 있죠. 요 고리 때문에 얼굴이 상했더라고요. 그래서 자리 바꿈을 했어요. 여기도 로사로아가 햇빛 혜택을 큰 아이들한테 가려서 못 받아가지고 요렇게 자리 바꿈을 해서 아침 햇살을 좀 받으라고 이렇게 내놨는데, 오늘 아침 햇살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뜨니까 화상이 약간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나마 천만 다행인 게 어저께 잠깐 고민했던 물을, 비를 안 맞췄다는 거, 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어저께 비를 만약에 맞췄다면 오늘 아침에 이 수도 없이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할 것 같아요. 아직 그 일기예보를 보면은요, 비 예보가 떠 있어요. 떠 있는데 이렇게 햇빛이 쨍쨍하답니다. 지역 간의 그 편차가 많이 심하겠지만 지금 비가 많이 내리는 곳도 있겠지요. 이 러블리 로즈만큼은 제가 덮개를 덮기 전에 물을 조금 챙겨 주었어요. 너무 물이 많이 고파서 그렇게 했고, 구슬알기가 이쪽으로 나왔죠. 제가 이, 이 아이가 수형이 좀 난해해가지고 옆으로 옆으로 뻗어가지고 자꾸 간섭이 생기길래 이렇게 돌베개를 배우고 꼬지를 꽂고 해서 이렇게 수형을 좀 위로 세워서 해놨더니 이제 이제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좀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얼굴 세 개가 좀 모으니까 보기가 조금 좋은 것 같죠? 이렇게 비 맞출 때 키핑장 같은 경우는 그래도 차광을 하고 바람이 좋아서 관수하는데 크게 부담이 없어요. 물을 안 털어줘도 낮 시간에 차광을 하기 때문에 뭐 화상 입을 걱정도 훨씬 덜하답니다. 그런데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은 비를 맞추고 나서 그 다음날 흐림이 연속적으로 이틀 정도로 이어진다 해서 어저께 제가 만약에 비를 맞췄다면 오늘 이렇게 햇살이 아우 뜨거울 정도로 따갑습니다. 따가워요. 제가 어젯밤에 요 녹용은 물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항상 이렇게 말라 있거든요. 그래서 비를 좀 맞으라고 밤 늦게 내놨는데 여기는 이렇게 들치는 비를 좀 맞게끔 해놨더니 충분히 맞지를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하루 종일 비를 맞추려고 이렇게 내놨고요. 이 걸이대는 그래도 어젯밤에 만약에 내리는 비를 맞았다면 차광을 해서 이 화분 속에 수분이 뜨겁지 않게 관리를 하시면 괜찮답니다. 그리고 날씨가 이렇게 오락가락 해가지고요. 낮에도 비 예보가 있고 오늘 밤에도 비 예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날짜 일단은 일기예보를 전혀 무시를 하면 안 되니까 일기예보를 확인하고 일주일 내내 비구름이 떠 있는 중에서 가운데 중간쯤에 있는 날짜에 맞춰서 걸이대 다육이들을 관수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저께만 해도 물이 고프다고 제가 자리 바꿈 하면서 물이 고프다고 말씀을 드렸던 요 마제스티 비치가 말랑말랑하다고 했잖아요. 공중에 떠다니는 습도로 짱짱해졌어요. 이러니 물을 줄 수가 없는 거죠. 요 에스메랄다도 공중에 떠다니는 물을 먹고 짱짱해졌습니다. 그런데 모든 다육이가 다 그 습도를 먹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자, 요거는 섭세실리는 아직도 이렇게 말랑말랑, 음, 물이 고파서 이러고 있답니다. 그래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과한 것보다는 좀 부족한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육이들을 집에다 놓고 외출을 하거나 출근을 해야 되시는 분들은 이 날짜 선택을 진짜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 제가 앞전에 그 농장 사장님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십 년 지기 농장 사장님도 여전히 한 달에 한 번 물을 충분히 관수를 하지만 그 날짜를 선택하는데 여전히 고민을 한대요. 하루 이틀씩 고민을 하고 또 물을 주고 나서도 걱정이 되어서 살펴보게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모든 다육맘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요거는 신데렐라입니다. 아주 짱짱하니 진짜 건강하고 순둥순둥 잘 크는 것 같아요. 이거는요, 작년 가을에 진짜 예뻤던 덴트라 잼이거든요. 성격도 순하고 아주 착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초록이가 되었지만 가을 되면 아주 예쁜 모습을 나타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키가 낮아서 안쪽에 있어가지고 조금 위로 옷 자랐는데 웃자란 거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그냥 그대로 키워서 가을빛에 달구면 위로 잎장이 짱뚱하게 붙어버리거든요. 그리고 밑잎장에 조금 떨어져 있는 거는 한 바퀴 정도 이렇게 둘러서 따주면 예쁜 수형으로 목대로 그렇게 큰답니다. 지금은 이렇게 초록이라도요, 음, 가을에 진짜 거짓말처럼 색감이 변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요 수형, 요 상태 그대로 유지하도록 물관수만 조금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일기예보와의 밀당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일기예보가 오늘 맞을 건가 안 맞을 건가 그것도 예측을 하고요. 또 비를 만약에 맞추었다면 그 다음날 일기예보가 비구름으로 떠 있어도 믿지 마시고 항상 덮개나 차광이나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대비를 조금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쁜 아이 좀 보여드릴까요? 오늘따라 살구미 임금이 또 예뻐지네요. 제가 이 살구미 임금을 합식해서 키핑장에서 예쁘게 하나 더 키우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직도 이렇게 조금 약간 다져진 그런 아이들을 만나지 못했어요. 아무래도 여름이라 여름이라 지금 하우스에서도 음, 햇빛을 못 보고 물을 많이 먹고 웃자라고 그래서 조금 연약해 보인다 싶어가지고 가을 때쯤으로 미뤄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자, 이 아이 홍매화도 제가 처음 나올 때 화상을 입지 않을까 적응을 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 한 일주일, 오일 뭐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화상도 없고 약간 간잎장으로 오렌지빛이 살짝 들어오는 게 밖에 환경하고 조금 적응을 했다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대체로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은 아주 건강해요. 저쪽 덮개도 마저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에어컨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도 덮개를 뒤집어 쓰고 있답니다. 넘어가 볼게요.
자, 넘어가기 전에 잠깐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온습도계를 양쪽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있는데요. 하나는 이쪽에 있고 하나는 반대쪽에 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제 베란다가 일반 베란다의 반쪽밖에 안 돼요. 아주 좁거든요. 그런데도 온도는 이십팔 도고 지금 습도가 칠십육 퍼센트예요. 오늘 아침까지 비가 온 것 치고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랍니다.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따가 제가 언박싱한 다육이들 분갈이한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자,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기는 이십칠 도인데 습도가 팔십육 퍼센트예요. 조금 전까지 구십까지 올라갔었는데 창문을 열으니까 금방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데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도 이 습도나 온도 차이가 약간 있죠. 이쪽이 습도가 십 퍼센트 정도 높다는 건 통풍이 이쪽이 조금 덜 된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런 거를 감안하시고 다육이 배치하는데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 덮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하루 반나절 이틀 정도 이 덮개를 덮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음, 물이 뭐 그렇게 과하게 심하게 고프거나 그런 아이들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거리대 다육이들은 날짜를 조금 뒤로, 그렇다고 너무 뒤에 날짜, 그러니까 오늘 마지막 비인데 내일 해가 뜬다 하면 조금 시간이 짧거든요. 이 화분 속의 수분이 마르기 전에 해가 떠버리면 뜨겁기 때문에 차광을 한다고 해도, 물론 국민다육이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조금 까칠한 아이들은 이 뿌리가 상할 수가 있으니까 한 이틀 정도, 최소한 이틀 정도, 이 화분 크기에 따라 달라요. 또 화분이 사이즈가 크고 저렇게 석연화금처럼 염자처럼 요거는 화분이 사이즈가 조금 크거든요. 물 마르는 시간이 조금 더 많이 걸리겠죠. 보세요. 이렇게 지금 제가 제 팔뚝이 따가울 정도로 햇빛이 아주 싹 든답니다. 제가 요, 아, 구슬얽기 금이죠. 구슬얽기 금은 분갈이 하고서 어, 두 번째 물관수를 했어요. 밑에 잎장을 조금 떨구는가 싶어서 걱정을 했는데 이제 조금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물 반응을 이렇게 해서 위에는 얼굴이 아주 건강해 보인답니다. 녹기란도 나왔죠. 키핑장으로 이 초록이들을 몇 개 옮기다 보니까 이렇게 녹기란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생기네요. 자, 그리고 요거 실루엣하고 길바인데요. 이것도 키가 낮아요. 사실은 자리를 바꿔줘야 되는데, 아, 제가 구독자님께서 이 키가 낮은 다육이들을 관리하는 거를 아주 꿀팁으로 하나 알려주시더라고요. 요 화분 밑에다가 받침대를 놓고 다육이를 올려놓으래요. 그분은 그 플라스틱 화분 있죠. 우리가 아이들 업어올 때 담아오는 그 플라스틱 화분을 저기다 엎어놓고 올려놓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걸 해보려고 반을 잘라서 엎어놓으니까요, 이 다육이 화분이 다리가 있어가지고 띠우뚱거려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런데 또 하나는 캠핑장에 가면 그 선반을 만들고 난 방부목 짜투리기가 좀 많이 있거든요. 제가 사장님한테 그거를 부탁을 해서 그 짜투리기를 조금 모아달라고 했어요. 그 방부목 짜투리기를 저 화분 밑에다가 개어놓고 다육이를 올려놓으면 이 키높이를 맞춰서 햇빛을 골고루 볼 수 있다고 아주 좋은 꿀팁을 구독자님께서 주셔가지고 제가 그걸 하려고 지금 오늘 방부목 쪼가리를 얻으러 가려고 한답니다. 저 화상 입은 잎장 하나가 옥의 티인 것 같은데요. 지금 살짝 물이 뭐 중간 정도? 지금은 물을 줘도 안 줘도 뭐 될 만큼 너무 심하게 물이 고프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 하루 만에 습도로 이렇게 아이들이 얼굴을 좀 단단하게 만드는 아이들도 있답니다. 그리고 이거 보세요. 이런 롱기시마 같은 경우는 물을 좋아해서 음 약간 말랑말랑 그런 상태고요. 이런 동글동글한 잎장이 땡글땡글한 아이들은 아무래도 몸속에 저장한 수분이 많기 때문에 뭐 그렇게 과하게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혹시 관수를 하더라도 저희 집 다육이 같은 경우는 아직 심하게
물이 고프거나 마르거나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살짝 살짝 말랑거리고 물이 딱 필요한 적절한 시기다 싶어가지고 적당하게 맞추려고 그래요. 한 반나절 정도 이슬비가 내리는 그런 비를 맞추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해가 떠버리니까 아 진짜 조금 허망하네요. 어제 같은 경우는 왜 안 맞췄냐면은요. 그 날짜도 아까 말씀드린 그것도 있지만 그 비의 세기가 세가지고요. 이 그런 물방울이 굵은 그리고 양이 많은 비를 맞추면 이 다육이들 얼굴에 맞으면 멍도 들고 또 이 모래가 다 패이고 아주 엉망이 돼요. 그래서 그 비를 피하고 좀 잔잔하게 내리는 비를 선택해서 주려고 하는데 일기예보가 허락을 안 한다는 거죠. 아침에 이렇게 해가 떴어요. 어, 요 수연이 상당히 지금 물이 고프거든요. 요런 아이를 먼저 줄까 하고 고민 고민하다가 안 줬는데 안 주길 잘한 것 같아요. 어, 오늘 아침에 이 속에 물이 가득 찼다면 어, 얼마나 뜨거울까. 아, 물론 차광을 해주면 돼요. 관수를 했어도 비를 맞췄어도 좀 차광, 그런 날은 좀 차광을 두 겹 정도로 해서 좀 두툼하게 해주면 크게 무리는 없답니다. 다행스러운 거는 요즘 바람이 좋아요. 바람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물관수를 해도 어, 다육이가 빨리 마르고 음, 그렇게 할 수 있어서 그나마 바람이 좋아서 관리하기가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새로 들어온 아이들 분갈이 어떻게 했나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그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호랑이.
장가가는 날인가요? 해가 떴다가 비가 왔다가 오늘 그럴 것 같아요. 다육맘님들이 오늘 베란다로 들락날락 하면서 덮개를 열었다 닫았다 아주 바쁘게 움직이실 것 같습니다. 자, 자, 이거 보세요. 핑키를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핑키는요, 뿌리를 제가 확인을 하고 데리고 왔고 위에 목대에 공중뿌리가 많이 나 있었어요. 그래서 뽑아가지고 뿌리를 확인하고 데려왔는데 어저께 공중뿌리를 싹 제거를 해주고 그 과산화수소로 약을 조금 발라준 다음에 하룻밤을 말렸어요. 말려가지고 이렇게 어, 예은분, 곤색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어울립니까? 예쁘죠? 이 아이가 여름이라 색깔이 이렇게 조금 약간 칙칙한데요. 가을 돼서 핑크색으로 완연하게 들어오면 아주 환상적인 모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모살하지 않고 자리를 잘 잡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요 집시 변이 금은 이미 자리를 잡은 상태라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데 뭐 연봉이나 집시 금을 제가 올 여름 초에 <laughs> 두 개를 보냈잖아요. 어, 그래서 또 은근 걱정돼요. 이게 열성인자를 가지고 태어났을까봐 걱정이 되는데 뭐 잎꽂이로 요 정도 자랄 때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컸으니까 열심히 잘 키워봐야 되겠죠. 자, 대망의 <laughs> 베네서클이랍니다. 요 베네서클에 대해서 정보를 찾아보고 좀 공부를 해볼까 했는데요. 정보가 그닥 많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아주 오래된 옛날 다육이라 요즘들은 많이 키우지 않아가지고 좀 생소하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공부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저는 일단은 이 약간 미니 고사홍,
아니면 롱기시마 뭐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비슷하게 관리를 하려고 한답니다. 일단은 분갈이하고 뿌리 활착하는 동안 첫물을 좀 최대한 늦춰서 늦게 주려고 해요. 잎장에 수분도 지금 적당하게 있는 상태고요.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게 잎장에 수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첫물을 먹을 때까지 그냥 수분은 부족하지 않겠다라는 판단이고요. 자, 요거는 마왕이랍니다. 제가 처음 키워보는 마왕인데 제가 빨강이 창은 진짜 자신 없어요. 아직까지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 아직은 자신이 없는데 이렇게 옥빛이 있는 아이기를 제가 몇 개 키우잖아요. 저 아기별도 그렇고 요 아톰보이, 아톰보이도 그렇고요. 저 아기별도 아주 성격이 생각보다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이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밝은 빛 손을 가지고 있는 이런 마왕이라든가 아톰보이라든가 아기별 같은 아이들은 조금 창 중에서도 그나마 키우기 쉬운 그런 다육이라고 생각을 하고 데리고 온 아이랍니다. 사실은 아기별을 제가 하나 더 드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아이 대신에 온 게 요 마왕이랍니다. 아주 포스가 장난 아니고 분갈이 할 때 제가 손톱을 다치지 않게 하려고 아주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창을 이 분갈이 할 때요. 제가 분갈이 하는 모습을 안 보여드려서 좀 불편하시겠지만 어, 그래도 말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창을 분갈이 할 때는 이 창을 처음부터 처음부터 음, 전혀 움직이지 않게 밑에 배합토를 채워 넣을 때부터 짱짱하게 해요. 그리고 만약에 분갈이를 했는데 다육이가 움직인다 그러면 다시 흙을 쏟아내서 다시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 분갈이 할 때 처음부터 움직이지 않고 그 꼬지를 사용하지 않는 한도로 이렇게 장, 짱짱하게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한답니다. 이 꼬지를 꽂아놓고 고정을 시키는 것도 방법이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움직임 없이 짱짱하게 약간 밑으로 좀 묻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심으면서 살살 뽑으면서 고정을 시키면 좀 잘 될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분갈이를 해놓으면 오히려 뿌리를 더 잘 내리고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는 거를 좀 살짝 느꼈는데 뭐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하는 방법을 잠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거는 라조야랍니다. 이것도 성격이 그냥 괜찮은데요. 제가 키우는 라조야는 이 햇빛 화상에 조금 약하거든요. 왜냐하면 잎장이 맨질맨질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는 약간 달라요. 변이성도 여러 가지 있고 해서 관찰하면서 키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서인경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고요. 마왕하고 창은 여전히 제가 그냥 집에 있던 예은분과 요거 환분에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아, 요거 하나요.
백야잖아요. 백야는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지금 마땅히 지금 사각 화분에 심어주려고 하는데 화분도 마땅치 않고요. 그리고 어떤 구독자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여름 분갈이 때 다육이를 이렇게 뽑아가지고 제가 지금 흙을 다 털어놨거든요. 흙을 털어서 이렇게 플라스틱 분에 올려놓았는데요. 그렇게 흙을 털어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말렸다가 분갈이를 하시면 몸살도 안 하고 뿌리 활착도 잘하고 아주 아무 탈 없이 무름 없이 자리를 잘 잡는다는 댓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뿌리 뽑아서 화분이 없는 틈을 타서 좀 며칠 말렸다가 그 댓글에 달아주신 분 말씀대로 그렇게 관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답니다. 음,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고 잘 키워야 되겠죠. 아, 그리고 제가 키핑장에서 자라고 있는 작년에 아팠던 백야도 물론 차별하지 않고 열심히 잘 키우려고 한답니다. 자, 물관수 날씨가 변덕이 너무 심하니까요. 그 물 주는 타임의 날짜, 날짜를 잘 선택하셔가지고 안쪽이든 베란다든 마찬가지예요. 뜨겁기는 거의 똑같거든요. 오히려 안쪽이 더 안 좋죠. 통풍이 안 되니까. 그래서 뒤로 흐린 날이 한 이틀 정도 있을 때, 해가 없을 때, 조금이라도 온도가 낮을 때 그런 날짜를 택해서 물관수를 내 환경에 맞게 음, 다육이 상태를 보시고요. 물이 많이 곱다 싶으면 약간 듬뿍 줘도 괜찮아요. 저면관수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물이 고프지 않다 하면 웃물을 살짝 주는 식으로, 그리고 굳이 물 고프지 않으면 안 주셔도 된답니다. 부분, 부분으로 그렇게 상태를 봐가면서 물관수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음, 내일이나 모레쯤 이슬비 약하게 내리는 비를 맞추려고 계획을 하는데 날씨가 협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키핑장으로 또 달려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